어때, 우리 처음 가는 워크샵에 떨리십니까?
아니요.
처음이야. 그래서 빅마트 가는 거 아니야?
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응?
빅마트?
응, 빅마트에서 장 보고 그러고 뭐 여기서 커피 사가지고 넘어가야지.
아, 그럼 나는 못 들어가.
왜?
난 빅마트 못 들어가지. 저기 빅한 사람들만 들어가는데 난 작아서 안 돼.
개새끼.
그건 다른 게
저 둘은 키가 한 명은 191, 한 명은 190. 예, 둘 다 아주 키가 큰 친구들이에요. 가자! Let's go! 네, 저희 동네 마트, 네, 마트에 들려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가겠습니다.
야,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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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등심. 자, 수육으로 먹을 이제 앞다리살 수육용. 그 흔하지 않은 남자들의, 예, 장 보는 방법. 일단 장을 엄청 봐가지고 왔어요. 또 이거에다가 저기 두 봉지. 그래서 금액이 와우, 21만 1,000원. 여긴 초등학교예요. 저희 집 앞에. 애들이 다 퇴근하나봐. 어? 이렇게 잡고 있으면.
아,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야?
아니, 안 눌러도 돼.
어,
여기에다가 하고 싶은 말 해봐. 안녕 해봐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안녕 해봐.
잘 안 나오는데?
잘 나와. 지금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 자르지도 못했어. 지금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. 거지존. 자.
괜찮은데?
아니, 그 있잖아. 형도 이만큼 조금만 자라면 막 신경 쓰이잖아.
안 돼, 안 돼.
여름 됐으니까 이제 또 머리를 짧게 자르고 길러야지.
There's a new air around me. The waves crash onto my feet. Breathing in my surroundings, I fall into a daydream. I look back to the palm trees in the hills by the sea, where I can set myself free to finally be at peace.
Everything looks a little different without you next to me, holding my hand. But
야, 수영장도 있네.
근데 이 저기 뒤편이 계곡이야.
나 옷이 없는데?
이거
아,
지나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
오진록. 거주지 이거 다 써야 되죠?
간단하게만 적어주셔도 돼요. 시랑 구 정도까지.
차량 번호? 차량 번호.
오, 힘센 남자.
너 언제나 있었는데?
응?
여기다 얹어놓고 있었는데.
<laughs> 여기 19만원? 아, 오늘 화요일이잖아, 평일. 너무 힘들어.
끝? 이거 어디다?
우와. 와우. 자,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계곡물. 실내는 이 화장실. 이렇게. 뭐 작지만 있을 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가스레인지, 테이블. 자, 어차피 남자 셋이 놀러 온 거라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것만 잔뜩 챙겨서 이렇게 왔어요. 족발 먹기 전에 일단 보쌈 이렇게 넣고
족발 아니고 보쌈.
과자만 있다 여기.
여기에
거기에?
라면이랑 과자만.
응.
소주, 양파까지만 딱 넣으면 돼. 네, 커피를 이제 휘휘 저어서
쓰레기통이 없구나.
된장도 넣었잖아. 이러고 한 2시간 끓이자. 그럼 되지 않을까?
근데 그 상태로 봤을 땐 2시간 뒤에 구이가 될 것 같은데.
아니야. 불 조금 줄이고 커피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지 않아?
아니야, <laughs> 그 커피 아니야. 그거 수육이야.
돌아가면 여기 밑에 계곡이 있어요. 그래서 계곡에서 소주 한 잔에다가 회 한 접시 이렇게 먹으려고요. 아, 좋다. <clears throat> 네.
확실히 이렇게 경치 좋은데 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자, 이거는 참고로 스키다시입니다. 메인은 좀 이따가 이제 족발에다가.
쌈, 아니 보쌈. 족발 먹고 싶어?
와,
야, 술이 맛이 안 난다?
너무 잘 들어갔네. 근데 여기 송사리 지나다니는데 송사리 앞에서 회 먹는 것도 좀 웃기다.
응.
회 맛있게 한 번만 먹어주면 안 돼요?
하나 더 먹어?
네.
일단 있는.
회 근접샷. 아, 유튜버는 원래 회를 이렇게 보여주고.
난 유튜버가 아니야.
<laughs> 지훈아 어때? 맛이?
맛있어.
꿀맛이야?
회맛이야.
야, 족발도 한번 확인하고 와야 돼.
보쌈, 보쌈!
아, 어.
제발!
왜? 이것도 잡어?
<laughs> 근데 형, 그거 있다 진짜. 여기 나와서 먹으니까 확실히 맛있다.
응. 그렇지.
응. 형이 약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.
아, 이런 건 좋아할 수도 있다고.
<laughs> 울렁증이 있어서. 네. 그 내일 갈 때는 이 근처에 맛집 찾아서 딱 그거 딱 먹고,
어.
내일 봐서 상태 안 좋으면은 쉬고, 뭐 괜찮으면은 출근하고.
근데 어차피 술도 우리 생각,
많이 안 샀어, 일부러. 일부러 많이 안 샀어.
이거 먹으면은 그거 알아? 그럴 수 있지 뭐. 맞아.
정근이 형 착해.
아, 진짜 순수해.
사람이 되게 순수해.
아!
씻어 한번 씻어 먹어. 거기다 이렇게 씻어서 먹으면 돼.
아, 이거 못 먹어. 나 암 걸려.
순수해, 진짜.
오, 가만있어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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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어디?
이거 쳐줘, 진로가. 쳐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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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디? 아이, 작은 거야.
아니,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아니, 들어왔다. 형, 옷 벗어, 옷 벗어, 옷 벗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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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. 아니, 옷, 이거 벗으라고.
아니, 옷을 벗으라고.
아, 왜 벗어 옷을? <laughs>
아니, 안에 들어갔다고,
<laughs> 아니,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거미가.
위에 벗으라. 아, 쳤지요.
안 쳐줘, 들어갔다니까, 지금.
엄청? 아니, 이거 5잔 마실래 빠질래 이런 거 있잖아.
맞아. 그럼 우린 다 먹지. 여기 있는 사람들 봐봐.
난 빠져. 난 빠져.
다 먹지.
난 빠져. 어차피 옷 챙겨와서.
난 안 빠지지. 나 옷이 없네. 나 옷 차에 있어.
나 형 것도 챙겨왔어. 큰 거.
차를 너네들 두고 왔잖아.
<laughs> 자, 저희는 지금 이렇게 회를 다 먹고 이제 수박에다가 맥주 한 캔씩 할래?
응.
한 캔?
응.
자, 수박에다가 맥주 한 캔씩 먹으려고 합니다.
쓰레기 다 챙겼지?
아이, 다 챙겼지.
응.
일로 와. 일로 와.
수고인 줄 알았어.
아, 벌 있어. 벌 진짜 있어.
없어.
아니, 진짜 날았어.
수박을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날았어. 아까 소독 다 했잖아. 내가 보여줬잖아. 그 기계가 하는 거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들어가게 할래?
근데 옷 입어야 된대.
우와, 멋있어 멋있어.
오호.
꿈 같은 날이다. 게임 한번 해야지. 자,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빠지는 거야.
아, 참.
아무 말도 안 하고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둘이 얘기해.
먹고. 그만하자 이제.
고생했어. 자,
아, 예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이씨. 자, 지금 두 번? 야, 세 번만 더 하자.
네 번. 네 번만 더 할까?
그래, 네 번만 더 하자.
빨리 앉으세요.
아이씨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.
짰지 너네? 아니, 진짜 안 짰어.
진짜로. 와, 나 진짜 겁나 웃기네.
올라오면 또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. 아, 여기 앉으면 바로 가위바위보예요.
되게 무서운데. 자, 안 내면 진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<laughs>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진짜 왔다. 잠깐만, 잠깐만, 왔다, 왔다, 왔다. 뭐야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어, 어!
아씨.
너네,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안 짰어, 정말. 진짜 안 짰어. 정말.
아, 진짜.
아, 진짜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형이 진짜, 진짜 리얼이야. 잠깐만, 진짜. 이거 진짜 리얼이야.
진짜 안 짰어. 진짜 웃으면 안 돼. 알았어. 웃지 말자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형 이거 하나 먹어봐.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응.
그거 알아요?
그냥.
그 냉동 참치.
조용히 해. 아니, 나가, 나가. 근데 진짜 안 짰어.
야, 이거 옷이 너무 무거운데?
옷이 잠깐 옷이 너무 무거운데.
야, 다 맛있어? 짠, 짠, 짠해. 짠, 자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니 옷이 너무 무거워.
<laughs> 여기 앉아. 아, 그냥 앉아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좀 하고 해야 돼. 가위바위보.
누가 더 기성이 가, 잘 가.
아니, 아무 말도 하지 마. 잘 가라는 말도 하지 마. 갔다 와. 야, 딸기 하나 먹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게
가위바위보.
야 이거 한번 하자. 마지막으로 3명이니까 이거 한 번씩 탁탁탁탁 넘어가자.
죽을 것 같아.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워크샵이라며. 아,
야, 귀 잘 막아야 돼.
나 먼저? 죽을 것 같아.
아, 근데 물이 더 따뜻해.
물 안 따뜻해. 아. 물놀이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탁구 한번 쳐볼게요. 워크샵이라는 게 약간 힐링보다는 약간 일하러 온 느낌. 한 번도 쉬지도 않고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, 예, 그런 게 워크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야, 근데 이거 하면 더 피곤할 것 같은데 내일 출근해도.
I've seen you looking for an answer lately, so tell me something tonight. You remind me of the limelight, lady. I gotta get by your side. Wanna talk, wanna know.
저희도 이제 돌아가서 아까 삶았던 족발이랑, 아, 족발 아니라 했지, 보쌈을 비빔면에 해 먹어 볼게요. 자, 씻고 나와서 로션을 차차차차.
일록이랑 동훈이랑 그때 했잖아.
노원인가 어디서?
근데 여기 얼굴 여기 수염 내가 물어봤거든?
난 수염은
입에 그런 거 아니야 이거?
응?
이렇게 하는 거.
스노우 에센스 너무 좋지.
어디 거야 이거? 아, 나 가방 왜 안 가져왔지? 차에 두고?
요즘 피부 관리를 못해서. 아. 자, 이렇게 로션까지 다 발랐고 얼른 보쌈을 썰어서 먹어볼게요.
와, 씨. 와. <laughs> 불 붙는 거.